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5장입니다. 페이지로는 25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 은혜를 아는 사람 세 번째, 한 번 더를 할 줄 아는 성도. 한번 읽어볼까요? 한 번 더를 할 줄 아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노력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게 산업화 시대 때에는요, 노력하면 된다. 우리 때까지는 그래요. 노력하면 그 노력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다. 그거에 대한 보상이 반드시 따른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보화 시대로 우리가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AI, 뭐 로봇 시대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요, 노력은 우리를 배신한다라는 거예요. 예, 노력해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노력해야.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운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운빨보다 더 중요한 것이 환경이다라는 거예요. 좋은 환경들이 다 이미 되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노력은 우리를 배신한다. 노력보다 능력이 있어야 되고, 능력보다 운빨이 좋아야 되고, 운빨보다 환경과 상황이 더 좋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시대에는 노력은 소용이 없는 것일까? 한 번 더의 힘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기도 한데요. 한 번 더의 힘이라고 하는 이 책에 사람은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 부류의 사람은 거기서 멈추는 사람, 노력해야 소용이 없으니 여기서 그냥 멈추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사람과, 또 한 부류의 사람은 한 걸음 더 나아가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자라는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멈추는 사람, 노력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하는 사람들이 즐겨 사용하는 말이 무엇이냐? 더 해봐야 소용이 없다. 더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자 라고 하는 사람들이 즐겨 사용하는 말이 무엇이냐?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 라는 거예요. 운동선수들이요, 동작을 100일 동안 100번을 연습을 하는데, 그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은요, 101일 동안 101번의 연습을 더 하더라라는 거예요. 남들만큼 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하지 않았던 그 한 번을 더 시도해 보는 것, 예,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실패할 때도 있지만 한 번 더 해보자라는 거예요. 운동할 때도 힘들지만 한 번 더 움직여 보자라는 거예요. 거절을 당해도 한 번 더 시도해 보자라는 거예요. 이런 노력들이 성공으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차이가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한 번 더 해보는 것, 힘들지만 한 번 더 해보는 것이 중요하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와 관련된 말씀이에요. 오늘 가나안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이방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 가나안 여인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는데 흉악한 귀신이 들린 딸을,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거 한번 고쳐보려고 애를 썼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가서 요청을 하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 딸을 고쳐주지 아니할까 해가지고 그녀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고 소리 소리 지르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내 딸이 귀신 들렸으니까 주님께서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런 하소연을 하느냐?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니까. 이게 이미 다 소문이 났거든요. 예수님은 어딜든지 다 연약한 자를, 불쌍한 자들, 병든 자를 다 치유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러면 내가 간청을 하면 사랑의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시니까 그 사랑 때문이라도 내 딸을 고쳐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간청을 했는데, 예수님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이 무엇이냐? 23절에 보니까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던 거예요. 예, 무정함, 무정함, 아주 쌀쌀맞게 대답도 하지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아니하셨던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첫 번째 반응이었던 거예요. 그 가나안 여인을 향해서 쌀쌀맞고 눈도 마주치지 않고, 심지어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반부에 보시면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제자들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보내면 된다고. 그냥 가시던 길 가시면 된다고. 제자들조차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예수님께서 보이신 두 번째 행동이 무엇이냐? 24절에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 냉담이요. 냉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어린 양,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오늘 이 가나안 여인, 이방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내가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내려왔지만 우선순위는 유대인들이다. 유대인들이 구원받을 1순위다. 너는 아니야. 너는 이방인이니까 아니야 라는 거예요. 내 우선순위는 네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 종족 유대인들이 1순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반응을 예수님이 보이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 담임 목사인 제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할 때 쌀쌀맞게 웃고 냉담하게 그러면, 아니 목사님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목사님은 사랑의 목사님이고 섬겨야 되는 목사님인데 어떻게 쌀쌀맞게 그렇게 나랑 눈도 마주치지 않고 냉담하게 반응을 보일 수 있겠느냐고 당장 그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기분 나빠서라도 갔을 거예요. 다른 교회 가겠죠. 예. 이 가나안 여인도 이렇게까지 대접을 받는데 내가 그냥 말지 그냥. 예. 그런데 한 번 더 시도를 해요. 25절에 여자가 와서 예수께서 절하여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라는 거예요. 한 번 더 얘기를 합니다. 저를 좀 도와달라고 한 번 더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이신 행동이 무엇이냐? 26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는 거예요. 예. 어느 주인이 자기 자녀들이 먹어야 될 떡을 개들에게 나누어 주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이 가나안 여인을 향해서 개라고 얘기를 한 거야. 너는 개야. 개. 개 취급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당시에 이방인 사람들을 개, 돼지로 취급을 했는데 예수님이 지금 이 가나안 여인을 향해서 개 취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모욕까지도 지금 이 여인이 받고 있는 거예요. 개 취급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자면 개 XX. 예? 그런 욕을 하는 거예요. 욕을 하는 거. 예? 아니 이런 욕을 받아 먹으면서까지 그 내 딸을 고쳐야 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이 여인이 예수님이 쌀쌀 맞고 냉담하고 모욕까지 줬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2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라는 거예요. 그게 맞다라는 거예요. 맞다라는 거. 주인의 상에 있는 떡은 먹을 자격이 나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런 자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떡 부스러기가 상에서 떨어지면 개는 얼마든지 밑바닥에서 그 부스러기를 주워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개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개, 돼지 취급받는 사람인데 어찌 주인의 상에 올라가는 음식을 내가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부스러기는 내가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개, 돼지는 그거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부스러기의 은혜를 나에게 달라라고 예수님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소연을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 하소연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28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라는 거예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을 하시면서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해가지고 이 흉악한 귀신 들렸던 딸이 온전하게 치유를 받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오늘 말씀의 포인트가 있어요. 네 믿음이 크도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는 말의 의미는 뭘까? 제가 조금 묵상을 해봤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래, 한 번 더 해보자의 믿음. 이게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여인을 통해서 뭘 보셨느냐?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해보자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여인을 향해서 쌀쌀맞게 얘기하고 냉담하고 욕까지도 하고 모욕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한 번 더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구해보자. 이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고 하셨던 말씀이었던 거예요. 이 여인의 이 모습을 보고 칭찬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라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 남들은 그냥 뭐 더 해봐야 소용이 없는데 라고 할지 몰라도 이 여인은 그래, 한 번 더 해보자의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화면에 보시면 부족화가 발로 그림을 그리는 김밝은 터, 이름이 밝은 터예요. 부모님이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어요. 어릴 때에 감전을 당해가지고 두 팔을 잃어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어린 시절을 보내고 청년 시기를 보내는데 두 팔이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을 포기할까, 자살을 할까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이분이 길을 가다가 화실을, 그림 그리는 학원을 보게 되었던 거예요. 나도 저 화실에 들어가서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 그런데 두 팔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내가 들어가면 선생님이 날 조금 가르쳐주면 발이라도 해가지고 내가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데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두 팔이 없는데 이 학원 선생님이 나를 받아주실까? 내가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그분이 나를 향해서 비웃을 텐데, 아니 두 팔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그림을 그리느냐고 그렇게 비웃을 터인데, 그래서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날따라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 그럴지라도 내가 한 번 더 들어가 봐서 한번 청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자신의 사정을 얘기를 하고 그림을 배우고 싶다고 했더니 그분이 흔쾌히 받아주었던 거예요. 그래서 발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훈련들을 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려요. 그런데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빌딩이잖아요. 높은 빌딩, 도시의 빌딩. 근데 그 빌딩의 맨 위에 불빛이 비치잖아요. 저 불빛의 모양이 무슨 모양인 것 같습니까?
사람의 손톱 모양 같잖아요. 손톱 모양. 예. 이런 그림을 자주 그리세요. 왜 그럴까요? 예. 팔에 대한 소망이 있는 거예요. 팔이 없잖아요. 팔이. 예. 팔이. 예. 그러니까 한 번 더 용기를 내서 화실에 들어갔는데 그날부터 그의 인생이 바뀌어졌던 거예요. 여러분, 이분이 그린 그림이 시가로 팔릴 때는 몇백만 원에 팔려요. 예. 그렇게 인생이 바뀌어졌던 것입니다. 한 번 더 해보자. 여러분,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세계도 여러분, 한 번 더 내가 은혜를 받자 그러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요. 한 번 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자. 예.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시는 분들, 여러분 어제의 은혜로 만족하지 말고 여러분 새로운 은혜를 구하시는 분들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번 더 은혜를 달라고, 한 번 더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예배 드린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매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똑같지 뭐. 예배가 거기서 거기지, 거기서 거기지. 여러분, 그런 분들은 매 주일 예배를 와도 은혜 받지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내가 한 번 더 은혜를 받아야지, 은혜를 사모해야지, 내가 은혜 받으려고 노력 한번 해봐야지, 그러신 분들이 오늘도 은혜 받고 말씀의 감동 감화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이 없어. 그냥 말지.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 뭘 해도 소용이 없지. 거기서 중단하면 아니 되는 거예요. 힘들더라도 한 번 더 기도해 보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석수장이가 돌을 깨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그 물건들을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 그때에 석수장이가 돌을 깰 때에 몇 번의 돌을 깨가지고 자신의 작품을 만들까요? 몇 번이나 망치질을 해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작품을 만들어낼까? 정답은요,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의 망치질을 해야 자신이 원하는 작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별 응답이 없는 것 같아. 그냥 포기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석수장이가 수천 번, 수백 번, 수만 번 그렇게 망치질하면서 자신의 작품을 만들어내듯이 여러분, 우리도 수천 번, 수만 번 하나님 앞에 떼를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뭘 해도 별 수가 없지. 뭘 해도 별 수가 없지. 그러면 여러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런 은혜도 아무런 축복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해보자 하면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구도 마찬가지예요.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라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해요.
우리는 야구는 뭐 다 그렇지 뭐 그러는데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무엇이냐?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다. 투아웃부터. 모른다라는 거예요. 모른다라는 거. 전문가들도 1대 뭐 10대 0으로 지고 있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그 점수가 9회 말 투아웃부터 뒤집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런 상황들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10대 0으로 한 팀이 지고 있다 할지라도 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이제 승패가 갈라졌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경기는 끝나야 끝난다라는 거예요. 끝나봐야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 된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상황들, 우리의 환경들 얼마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은혜를 구하지 않고, 왜 한 번 더 기도하지 않고, 한 번 더 왜 하나님 앞에 떼를 쓰지 아니하느냐라는 거예요. 세상에도 이런 일들이 막 이루어지는데 10대 0으로 지고 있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그 게임이 뒤집어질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안다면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한 번 더 은혜 구하고 떼를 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을 구석 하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믿을 구석 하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예, 제가 예전에 우리 가족 데리고 호주에 갔었을 때 아무 사람도 없었는데 우리 가족을 돌봐줬던 어느 교회, 한인교회 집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우리 가족을 옆에서 도와주고 관심 가져주고 돈이 없으니까 일자리도 알아봐주고 교회 섬기는데도 알아봐주고 얼마나 관심을 써줬는지 몰라요. 예. 그렇게 해외 가족들이 나가 있으니까, 예, 믿을 사람이 없는데 이분이 그렇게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그러니까 제가 이분에게 기대를 대는 거예요. 기대는 거예요. 믿을 구석이 있으니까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몰라요. 안심이 되는 거예요. 믿을 구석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믿을 구석이 어딥니까? 위 아닙니까? 위. 하나님만이 우리의 믿을 구석 아닙니까? 믿을 구석 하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세상에도 믿을 사람 하나만 있어도 좋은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내가 그분을 믿고 있는데 그 믿을 구석 하나 있다라는 게 얼마나 좋은지. 그분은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에 뭘 해도 소용이 없지가 아니라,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더라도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구해보자. 한 번 더 그 하나님 앞에 떼를 써보자 라고 그 믿음으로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 말씀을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오늘 한 가지 말씀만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들더라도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